상황버섯 하우스 재배 주의사항이 전편에 연결된 내용입니다. 두 번째, 적정 온도 유지. 버섯이 가장 잘 자라는 적정 온도는 이십팔 도에서 삼십사 도입니다. 하우스 내 온도를 이 범위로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높거나 낮은 온도는 버섯의 생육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온도 조절에 유의해주세요. 세 번째, 적절한 차광과 관수. 하우스 재배 시 적절한 차광은 필수입니다. 강한 직사광선은 버섯에 좋지 않으므로 차광막 등을 활용하여 버섯 생육에 적합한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또한 꾸준하고 적절한 관수를 통해 버섯에 필요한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 주셔야 합니다. 특히 봄철 재배 시에는 관수, 환기, 차광 방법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